우걱우걱우걱 냠냠냠냠. 조금 더, 더 먹어야, 더, 더 먹어야 해. 살쪄야 예뻐질 수 있다고. 안녕하세요. 저는 김마름입니다. 저희 마을은 특이한 미의 기준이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저에게 있었던 일이에요.
오늘 햇빛이 참 좋네. 역시 누워서 햇빛 쬐는 게 최고지.
그러게 말이야.
저, 저기 두 분 투실투실한 것이 굴러갈 것 같은 그 몸매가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그러는데 제가 번호 좀 따가도 될까요?
어머, 당연하죠.
저희 마을은 뚱뚱한 몸매, 정확히는 무려 백 킬로그램이 넘어가는 여자가 아름답다고 해요. 그래서 남자들은 이렇게 뚱뚱한 여자들을 좋아했죠. 저 사람들은 좋겠다. 완전 인싸잖아. 난 왜 저렇게 안 되지?
당연히 네가 삐쩍 말랐으니까 그러지. 그러게 살 좀 찌우라니까.
하, 하지만 저렇게 살이 찌면 몸에 안 좋지 않아?
야, 그런 걸 걱정하면서 인기를 바라냐? 인기 많고 싶으면 살 좀 찌워.
이렇게 저는 마을에서 몇 안 되는 정상 체중이었어요. 뚱뚱하지 않아서 인기도 없었고 친구도 몇 없었어요. 이런 잔소리는 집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어머, 너 벌써 다 먹은 거니? 그거 먹고 되겠어?
어? 나 배 엄청 고른데?
어휴, 예뻐지려면 살 좀 쪄야지. 하루에 다섯 끼, 한 끼에 다섯 그릇은 먹어줘야지.
하지만 살 너무 찌면 몸에 안 좋잖아.
그게 문제니? 너도 이제 사람 좀 만나야지. 살 좀 찌고 그래라. 응?
집에서도 이렇게 늘 부모님의 잔소리를 들어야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내가 그래서 어제
아, 개웃겨 진짜.
저기 아가씨, 정말 아름다우시군요. 혹시 전화번호 좀...
네? 버, 번호요? 그게...
아니요, 못생긴 그쪽 말고요. 옆에 계신 분이요.
어머, 당연하죠. 여기 제 전화번호예요.
내가 정말 말라서 그런 건가? 내가 정말 그렇게 못생긴 건가? 주위 사람들의 행동에 저는 정말로 제가 뚱뚱하지 않아서 인기가 없다는 걸 실감하게 됐어요. 그래서 결국 엄마, 저 한 그릇만 더 주세요.
응? 네가 웬일이니?
살 좀 찌려고요.
어머, 그래 그래, 더 줄게. 많이 먹어, 많이.
이렇게 저는 갑자기 먹는 양을 늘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으, 평소보다 많이 먹었더니 속이 거북해. 역시 간둘까? 갑자기 살찌는 것도 몸에 안 좋고. 아, 아니야. 나도 인기 많고 싶어. 그러려면 빨리 살쪄야 되는데. 식사량을 늘리는 것만으로는 빨리 살이 찌지 않았고 저는 점점 조급해졌어요. 그래서 우걱우걱우걱 냠냠냠냠 조금 더, 더 먹어야, 더, 더 먹어야 해! 살쪄야 예뻐질 수 있다고! 저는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많은 음식을 한꺼번에 먹기를 반복했어요. 그리고
와, 김마름 뭐야? 완전 예뻐졌다. 인싸 되겠는데?
정말?
그래! 와, 이렇게 단숨에 살찌기도 힘든데 어떻게 한 거야? 나도 알려줘.
아, 그게 으, 갑자기 왜 이렇게 어지럽지? 속도 너무 답답해.
오, 아가씨. 이, 이럴 수가. 분명 존멋이셨는데 갑자기 존잘 미녀가 되셨잖아. 번호 좀 주세요.
네? 제가 살을 찌워오자 사람들의 관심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갑작스러운 인기에 기분이 좋았죠. 그런데
번호 좀 주세요. 저도요.
아, 자, 잠시만요. 으, 아까부터 왜 이러는 거야? 으, 갑자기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워. 숨이!
마름아, 왜 그래?
저는 빠르게 병원으로 실려갔어요. 다행히 금방 정신을 차렸고 의사와 상담하게 되었는데요. 저 왜 그런 거죠?
갑자기 살을 빼는 것만큼 갑자기 살이 찌는 것도 큰 문제랍니다. 몸이 버티지 못한다고요.
허?
예쁜 것도 좋지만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아셨죠?
네, 그렇게 저는 살찌기를 그만두었고 다시 예전처럼 정상 체중으로 돌아갔어요. 그렇게 점점 몸 상태도 좋아졌죠. 그리고
마름아, 한 그릇만 더 안 먹을래?
아니, 난 내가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먹을래.
하지만 예뻐지려면.
엄마, 외모보다도 건강이 중요하다고. 난 더 이상 외모 때문에 살찌우는 일은 없을 거야. 이렇게 주변 사람의 말에도 휩쓸리지 않고 제 건강을 유지해가고 있어요. 세상에 다양한 미의 기준이 존재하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자신의 몸을 망가뜨려가면서까지 그 아름다움을 쫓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건강보다 더 중요한 건 이 세상에 없으니까요.